자, 어서와 유아교육과는 처음이지. 오늘 그 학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처음으로 촬영하게 된, 진행을 맡게 된 우송대학교 입학사정관 유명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모신 이 세 분은 어, 배재대학교, 우송대학교, 건양대학교 유아교육과 재학생들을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뭐 제목대로 어 이제 고등학생들한테 유아교육과를 좀 잘 알리기 위해서 어 고등학교 생활 때부터 대학교 어떻게 다니고 있나까지 전반적으로 오늘 물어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모든 걸 탈탈 털어놓고 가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본인 자기소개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부르진 않고요. 에, 좀 편하게 대학 명칭, 예를 들면 배재, 우송, 건양으로 제가 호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중간에 어, 편한 말투를 써도 다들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배재대학교 이지원 학생분부터 본인 간단한 소개와 어, 본인 컨셉 오늘 얘기할 거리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재대학교 유아교육과 십팔 학번에 재학 중인 이지원이라고 하고요. 저는 배재대학교를 학생부 종합전형인 배학영재 전형으로 들어왔어요.
음.
네, 그리고 요즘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면 강의를 못하고 온라인 강의를 듣고 있잖아요. 그래서 과제가 되게 많아져가지고 과제하면서 열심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우송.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송대학교 유아교육과 핵인싸 십팔 학번 <laughs> 황예슬이라고 합니다.
오.
저는 어, 저희 학교 일반 교과 전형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요즘은 집에서 코로나 때문에 동생이랑 같이 공부도 하고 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해먹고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그 다음 건양.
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유아교육과 십칠 학번 최정민입니다. 저도 건양대학교의 일반 교과 전형으로 입학을 했고요. 원래는 오전에 건양대학교 부속유치원에서 보조교사로 활동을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유치원도 무기한 휴원이 되는 바람에 저도 강의랑 과제 열심히 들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어, 언제부터 다시 또 나오라는 소식이 있어요, 없어요?
우선 실습은 십일 일부터 다시 진행, 아니, 실, 네, 진행한다고 했고, 아마도 유치원 개원은 아직 불분명한 것 같아요.
네. 어...
아마 그 지금 떠도는 얘기로는 고등학교도 오월 초중에 어, 개학을 한다고 하니까 아마 조만간 다시 유치원에 나갈 수 있지, 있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아, 고등학생들이 아마 제일 궁금한 것부터 제가 한번 물어볼 거예요. 어, 고등학교 다니면서 내가 유아교육과를 꼭 가야 되겠다, 이 결정한 시기가 언제쯤인지. 자, 배재.
저는 사실상 조금 늦게 결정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고삼 때 이제 원서 쓰기 조금 직전에 바로 결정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원래 진로가 계속 바뀌었었거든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피디를 꿈꿨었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영어 교사를 꿈꿨었어요.
음흠. 어허.
근데 어, 저희 부모님이 유아교사, 아니, 그, 이제 유아교육, 네, 그쪽에서 종사를 하고 계시거든요.
유치원. 네. 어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집에서도 되게 영향을 받는 게 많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고삼 때 되면 현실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제 생각하다가 유아교육 쪽으로 가야겠다 해서 고삼 때 결정하게 되었어요.
아. 네. 고삼 때.
네네.
그럼 영어도 잘 하겠네요. 영어 교사 생각했으면?
어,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배우고 영어라는 과목을 또 되게 좋아해요.
네네. 음.
그래가지고 네, 영어도 좋아합니다.
그래요. 그럼 우송은 어때요?
아, 저도 똑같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결정하게 되었는데, 어, 저는 원래 수영 선수를 했어가지고, 네.
오, 수영 잘합니까? 어, 접영 가능해요? 접영?
접영 선수였습니다.
어.
네, 그래서 고삼 때도 이제 수영 유- 아이들 가르치는 일도 했었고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원래 수영 쪽으로 일을 하기엔 너무 늦어서 경찰이나 뭐 군인 쪽을 하고 싶었어요.
아. 네네. 음.
근데 고삼 때 담임 선생님이 제가 아이들도 잘 하고 하니까 도둑 잡으면서 늙을래?
음.
아니면 유치원에서 아이들이랑 함께 즐겁게 나이를 먹을래 했을 때 저는 아, 아이들과 함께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유아교사를 하기로.
아. 음. 아, 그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었어요?
네, 담임 선생님이었어요.
뭐 가르치는 선생님이었어요?
수학 선생님이셨어요.
아, 근데 수학선생님 어떻게 그 우송 황예슬 양을 잘 알았나 보네, 성향을. 그렇게 얘기하기가 쉽지 않은데 보통 고등학생분들이.
네. 그것도 있고 부모님도 그렇게 많이 말씀하셨어요.
아, 부모님?
네.
아, 부모님도 조언이 컸다.
네.
아무래도 이게 그 고등학교 때 학과 결정하는 것도 저도 보면은 주위의 담임 선생님하고 부모님의 역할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어, 무시 못할 것 같고, 또 그게 또 올바른 방향으로 많이 흐르는 것도 맞고, 퍼센테이지 확률로 봤을 때. 자, 건양은 어때요?
저는 꿈이 좀 빨리 정해진 편이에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계속 교사직을 꿈꿔왔어요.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유아 교사를 해야겠다고 결정한 건 삼 학년이었는데, 그때도 물론 언어치료나 작업치료도 전공을 하고 싶었거든요.
아하.
근데 이제 저도 내가 진짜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생각을 해봤을 때 아무래도 아이들이랑 함께하는 게 제가 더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유아교육과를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확실히 결정하게 됐습니다.
음. 자, 그러니까 이 세 명 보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결정하신 분이 두 분 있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결정하신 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아마 들으시는 분들은 언제 결정하는 게 제일 좋을까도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음.
그 일찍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뭐 삼 학년 때도 상관이 없다?
어, 일단은 만약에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들어오려면 생기부 같은 게 잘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만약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확실하게 유아교사라는 직업을 진로로 선택을 한다면 그거에 맞는 활동들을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그 나름대로 좋고, 하지만 또 이제 진로를 확실하게 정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저는 고삼 때 정했어도 이렇게 유아교과 잘 다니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 본인 나름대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허. 어떻게, 어떻게 생각해요?
음, 저는 충분히 찾아보고 충분히 많이 접해보고 알아본 다음에 고삼 때 정해도 늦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흠. 아, 그래요.
저도 마찬가지로 종합전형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일 학년 때부터 체계적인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진로라는 게 솔직히 대학 입학해서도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고삼 때 결정해도 늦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럼 결, 대충 보니까 결론은 그 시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본인이 언제 정확하게 생각하냐고 그걸 구체적으로 실행을 언제 옮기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으니까 여러 들으시는 분들도 어, 너무 늦지 않았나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고삼 때라도 충분히 어, 도전할 수 있으니까 어, 희망을 가지시고 자신감을 갖길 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유아교육과를 준비를 했잖아요. 그래서 각자 교과로 뭐 종합으로 쓰긴 했는데, 그러면서 본인이 유아교과 가기 위해서 뭐를 준비를 했다. 요거는 이거 준비하면 고등학생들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 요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제.
음, 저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다 진로가 달랐어요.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피디였잖아요. 그때 피디를 꿈꿨던 이유가 제가 동영상 편집하고 제작하고 이렇게 기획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음,
근데 그래서 이제 그걸 고삼 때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유아교육 기관에서도 그 행사나 이제 동영상을 쓰는 일이 되게 많아요.
음, 네. 음흠.
그래서 유치원에 가서도 유아교육 기관에서도 내가 이제 동영상 제작하는 기술을 활용을 해가지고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그런 유능한 교사가 될 수 있다.
음,
이런 식으로 어, 표현을 했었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영어 교사를 꿈꿨을 때는 이제 제가 자율 동아리를 만들어서 교육 동아리를 했었어요.
음. 네. 자율동아리 이름 뭡니까?
네네.
어, 이름 뭐였지?
아, 까먹었습니까?
네, <laughs> 네, 저 옛날 일이라서.
예, 예, 이해해요. 이 학년 때이니까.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그 지역 도서관에 가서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을 가르쳤었거든요, 영어를.
어, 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솔직히 유아교육이랑 그렇게 엄청난 선이 있진 않아요.
음흠.
왜냐면 교육이라는 한 분야에 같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고삼 때 전 저학년에 되게 가- 가르쳤거든요.
아,
그래서 아이들과 소통하는 것도 중요시하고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수업이 뭘까 구상해, 구상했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었어요. 그리고 고삼 때 이제 유아교육을 딱 정했을 때는 어, 그때 유치원에 가서 캠프에 참여해가지고 아이들을 돌봐주고 그런 활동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봉사나 아니면 독서 활동 이런 거 많이 보니까 그런 거 위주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유치원은 어떻게 가게 됐어요? 본인이 어떻게 초이스하게 됐어요? 유치원.
아, 이제 어, 그건 엄마가 유아교육 쪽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았었어요.
아, 알아본 거, 경로. 아, 그래서 좀, 좀 쉽게 알 수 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 우송은 어때요? 준비 어떻게 했어요?
음, 근데 유아교육과에 아직 입학하기도 전에 유아교육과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가게 되면은 그건 저는 좀 안 좋을 것, 가서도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어허.
음.
고삼이 되고 나서도 딱히 유아교육과를 가서 무엇을 해야겠다 이런 걸 준비하진 않았고 대신 유치원 교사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뭐 리더십이나 이런 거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동아리에서도 회장을 했고 전교회장도 했고 네, 이런 중학교 때 했어요.
음흠. 아. 어허. 오, 전교회장 고등학교? 이야, 대단한데요?
고등학교 때 이제 부회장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리더십 쪽으로 준비를 좀 탄탄히 했던 기억이
응. 그럼 유치원 교사로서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지금도 보는 거예요?
네, 전 그렇다고 생각해요.
어, 왜 그, 왜 리더십이 중요합니까? 유치원 교사로서?
여러 아이들을 제가 맡고 네.
아, 케어해야 되니까.
음,
아,
물론 아이들 돌보는 것도 해야 되지만 교육적으로도 아이들한테 도움이 많이 돼야 되기 돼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음. 수영 배운 건 어떻게 도움이 돼요? 지금 학과 생활하는데?
아, 학과 생활에 도움은 안 되지만 저의 생활금 지원에 <laughs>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안 돼요? 아, 아, 체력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겠네, 체력적으로.
체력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제 저는 뭐 생존 수영 이런 것도 자격증을 땄기 때문에 뭐 유치원에 제가 어딘가에 들어가게 돼도 유아들한테 그런 걸 직접 지도할 수 있다는 강점은
아, 네.
음,
가지고 있.
요즘 유치원 애들도 그 수영 가르치나요? 유아, 유치원에서?
네, 요 이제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 그 딱 의무화가 됐기 때문에 유치원도 되지 않을까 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의무고. 아, 음. 자, 건양.
우선 저는 제일 아쉬웠던 게 고등학교 때 약간 성적 관리에만 치중해가지고 유아교육 관련 기관에서 봉사 경험이 딱 두 번 정도밖에 없어요.
음.
근데 그렇게 사전에 아이들을 미리 만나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아, 그냥 귀엽다, 사랑스럽다 이게 아니라 어떤 성향을 가진 아이들이 있는지 만날 수도 있고 그렇게 아이들을 많이 접함으로써 나중에 이제 입학을 하면 모의 수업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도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정리를 해보면은 그 이제 종합전형 준비했던 친구들은 많은 활동을 한 것 같고, 교과로 들어온 친구들은 좀 늦게 유아교과 알아보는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시기상으로 일찍 그렇게 준비를 안 해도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되는데 맞습니까?
어,
어, 좀 눈빛이 흔들리네. 예, 뭐.
일단 종합 전형으로 들어오려면 성적이 조금 부족한 점을 면접으로 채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면접이나 아니면 뭐 자기가 활동했던 걸 보여주면서 어, 뭐 그런 거니까 저도 이제 유아교육에 대한 활동은 그렇게 풍부하진 않지만 고일, 이 때 했던 활동들을 유아교육 쪽으로 바꿔서 말한 것처럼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활동이 아예 없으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이 지금 배재 학생처럼 이게 좀 독특한 경우긴 하는데 고일 때 활동이 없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유아교육과로 융합해서 잘 포장하냐가 관건인 것 같은데, 뭐 방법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어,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하고 잘 상담을 해주시면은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이 지도를 잘 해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